안녕하십니까. 자, 두 번째 6강 올림포스 한솔고 1학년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시험문 나올 확률이 100%니까 굉장히 꼼꼼히 잘 보세요. 일단 단어를부터 잡고 가겠습니다. Few 나오면, 그죠? a가 없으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a가 없으면 거의 없다. 이런 문장이 나오면 좀 이따가도 하겠지만 여기에 뒤에 not으로 해주시면 돼요. not 이렇게. 사람들은 아마 놀라지 않을 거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좀 이게 강한 사람들은 미국식 표현인데 거의 없는 사람들이 놀랄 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놀란다는 소리죠. Few는 항상 A가 없는 few는 시험 문제 1순위라고 선생님이 뽑아드렸습니다. 수능 볼 때도 이 a가 없으면 답이 되는 힌트니까 꼭 few와 little, A가 없는 few와 little은 꼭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overty 가난이고 tend to 모르면 안 되죠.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굉장히 중요한 거요. Publish는 출판하다. 아, 출판하다 그런 거죠. 그리고 note. Note는 맞아요. 명사로 메모, 메모장, 쪽지. 그것도 있지만 동사로 언급하다, 언급하다. 자, 이렇게 쉽지만 언급하다. 거시기는 언급했습니다. that 이하의 것을 이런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자, 합성어네요. 그죠? Social 사회 그리고 경제. 그죠? 사회 경제적 지위, status 모르면 안 되죠? 사회 경제적 지위. 그리고 뭐뭇이 연관되어져 있다. 꼭 알아줘야 돼요. 연관되어져 있다. 보통 with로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호르몬은 호르몬이네요. 그죠? 자, 오늘 제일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Economy인데 복수 형태가 돼서 y를 ies로 바꾼 형태입니다. 자, 요거 잠깐만요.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economy는 economy 예, 발음되는 대로 쓰시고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1번은 경기, 경제, 경제가 안 좋다, 경기가 안 좋다 이런 뜻이고요. 2번이 지금 오늘날 나오는 국가, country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3번이 공항에서 왜 비행기 탈 때 economy 끊었어 그러잖아요. 절약. 그래서 비행기 탈 때 보통 economy 탄다 그러죠. First class는 굉장히 비싼 거죠. Economy. 자, 여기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 여기 국가 할 때 economy, 복수 형태. 여러 국가들 그런 소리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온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economic, 이거는 뭐야? 경제의 형용사죠. 경제의, 경제적인, 경제적인. 자, 그리고 economical, economical. 자, 이것도 경제적인, 경제적인, 실속 있는, 실속 있는. 자, 그 다음 이건 경제의예요. 의. 그 다음에 economics. 이건 모르면 안 되죠. 그죠? 경제학. 학문은 모르면 안 된다 그랬어요. 천문학, 경제학, 거시기 뭐시기 모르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얘네들은 같은 맥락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필기 꼼꼼히 해주시고 정리, 노트 정리한다면 조금 이따가 한번 쓰도록 할게요. 꼼꼼하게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이거 돌아가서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pressure는 압박이라고 그래요. 압박. 공부해라, 뭐 해라 그런 것도 압박. Too much pressure라 그러거든요. 네, pressure. 그리고 psychologist 심리학자라는 소리고요. 그죠? 뭐 이런 건 쉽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living 이렇게 나오면 living 이렇게 나오면 생활. 이게 쉬운 단어도 생활, 생활, 네, sorry, 생활. 그리고 population이 있는데 population은 1번이 인구잖아요. 인구. 2번은 잘 모르다. 2번은 사람들, people이란 뜻이 있어요. 주민들. 여기서는 두 번째로 쓰였으니까 꼭 알아두시고. Constant 지속적인 그러 해주시고. 자, sense of urgent. Urgent은 모르면 안 되는 죠. 보통 urgent로 많이 나오죠. Urgent. 긴급한, 매우 긴급한 이럴 때 많이 나오고요. 자, be prone. 우리 토익 단어 외우신 분들은 be prone, 그죠? 뭐뭐하기 쉽다. 그 아마 피라미드 나오면서 무너지기 쉽다 나올 수 있어요. Be prone to는 뭐뭐하기 쉬운, 뭐뭐하는 경향이 있는 꼭 모르면 안 돼요. Be prone to예요. 꼭 알아두시고요. In effect라는 게 나왔네요. 그죠? 사실 이런 숙어는 꼭 알아두시고 effect가 그죠? 뜻이 굉장히 많아요. 뭐 어떤 영향이란 뜻도 있어요. 그리고 결과, 효과.
근데 또 영향은 affect가 있어서 헷갈린다 그랬죠. 그죠? 얘는 영향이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영향, 영향을 미치다. 근데 effect는 영향이란 뜻도 있고 결과, 효과란 뜻도 있습니다. 근데 in effect를 해서 사실. 이거 잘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빠른 속도의 생산성, 생산력. 그다음에 time for 시간이 모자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distinct. distinct도 잡고 갈게요. 뚜렷한이라는 소리잖아요. distinct. 자, distinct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tinct를 정복을 해야 돼요. Tinct. Tinct는 색, 색이란 뜻이에요. 색, 색조, 색깔, 색. 그리고 동사로 착색하다. 그리고 염색하다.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게 지금 나온 distinct. 단어 외울 때 이렇게 끊어서 외우면 너무 쉬워요. 제발 단어 끊어서 외우시고요. 자, 색깔의 어떤 것을 여기서의 D는 dis는 좀 이따 나오는데 deep이에요. Deep. 색깔을 좀 깊게 하다. 그러니까 뚜렷한, 또렷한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연결해서 distinguish 구별하다, 식별하다. 다시 한번 선생님 여기 칸이 작아서 distinguish는 구별하다, 식별하다. 모르면 안 돼요, 이 단어. 그리고 distinction 지난번에 나왔죠? 차이, 예, 차이, 뛰어남. 여기서 파생되는 이렇게 단어. 그러니까 지금 하나 외우고 두 개 외우고 세 개 외우고 네 개 외우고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단어 별거 없어요. 이렇게 연상으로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extinct, ex sorry, tinct, extinct. 자, 색깔에서 ex, exit 벗어나다 그런 거잖아요. 그죠? 사람이 색깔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너 이렇게 얼굴 색깔이 안 좋아. 얼굴 창빛이 안 좋아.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사람의 고유의 어떤 쌩쌩함 색깔에서 벗어나. 그러니까 뭐예요? 멸종된. 동물들도 그 색깔을 띠지 못해. 멸종된. Extinct. 붙여서 써볼게요. Extinct. 자, 그리고 마지막 instinct. 아, sorry. Instinct. 다시 instinct.
자, 여기서 in, in이 뭐예요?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색깔 안에 있다. 어떤 색깔 안에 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내면의 색깔 안에 있다. 어떻게 유추할 수 있을까요? 색깔이 안에 가지고 있어. 본능적인 어떤 직감이에요. 자, 요거랑 좀 반대가 된다고 보면 돼요. 그죠? 메가리가 하나도 없어요. 죽었어. 색깔이. 밖으로 나가니까 이런 거고. 색깔 안에 있어. 그럼 본능적으로 안다는 거죠. 본능적으로 어떤 색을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본능, 직감. 여자의 본능은 되게 무섭다 그러잖아요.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유추 하나 더 하자면 strict라는 단어를 잡고 갈게요. Strict. Strict. Strict는 뭐예요? 엄격한이잖아요. 그죠? 토플 단어 외우신 분들은 strict evaluation, 엄격한 평가를 거쳐야 된다. 자, restrict. Restrict. 자, 엄격한데 repeat. 또 엄격해. 그러니까 뭐예요? 제한하다. 제한하다. 그리고 통제하다. 통제하다. 모르면 안 돼요. Restrict. 붙여서 써볼게요. Restrict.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istrict. D, sorry, district. Strict. 자, 아까 dis 뭐라 했죠? Deep이라고 했죠. Deep. Deep이라고 그랬죠. 그죠? 자, 엄격한 것을 깊이 관여해요. 그래서 엄격히 제한된 구역, 지역, sorry, 구역, 지역. 깊게 엄격하고 제한되게 통제해요. 깊게 엄격하고 통제를 하는 구역. 구역, 지역. 그래서 district는 구역. District. 아, strict가 엄격한인데 dis가 deep이라 그랬지. 아, 되게 엄격하게 들어간 구역, 지역. 라고 알려주고 strict가 엄격한이라 그랬지. 엄격한 걸 repeat 해. 그러니까 제한하고 통제하는 거죠. Strict. 자, 요 단어는 반드시 쓴 다음에 노트에 한 번 안 보고 써주시고요. 선생님처럼 아니, 보고 한 번 쓰시고 안 보고 쓰고 꼭 두 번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어의 힘은 단어에서 오는 거예요. 절대 단어 외우는 거 귀찮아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자, 그렇게 하면 단어를 다 잡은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화면을 키울게요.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자, 사람들인데, 그죠? 예. 거의 없는 사람들. 근데 요거를 not으로 넣으면 쉽다 그랬습니다. Not. 그러니까 사람들은 놀라지 않을 거래요. That 이하의 것을 듣는데. That 이하의 것이 뭐냐면 가난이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아, 스트레스를 낳는 경향이 있다. 가난 정말 무서운 겁니다. 가난. 자, 2020년도, 야, 자, 이것도 선생님이 일부러 좀 틀리게 해석해 볼게요. 2006년도에 연구는 출판했다. 아시아 저널리스트 거시기 머시기 저시기를 예를 들어서. 근데 또 동사가 나와요. 자, 주어가 나왔는데 동사 나오면 이거는 수능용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센스가 있게 연구인데 연구가 발표하다. 사람이 발표를 하는 거죠. 연구가 발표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끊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콤마 콤마. 접속사가 중간에 있을 때는 무조건 213 꼭 해주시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06년도에 그 연구인데 거시기 의식에서 발표된 또는 출판된 연구는 언급했대요. That 이하의 것을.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부드럽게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낮은 사회 경제적 지위가, 더 낮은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연결되어져 있대요. 굉장히 높은 스트레스 호르몬에. 예. 자, 그러니까 사회적 지위가 낮으면 일찍 죽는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그러나 박스 쳐야 되겠다. 그죠? 자, ER이 붙으면 더 뭐뭐하다. 그죠? 더 부자인, 그러나가 중요하네. 그죠? 이렇게 했는데 더 부자인 국가에서는 가지고 있대요. 그들만의 뚜렷한 스트레스를. 오호, 좀 이상하네요. 부자들은 스트레스가 없을 줄 알았는데 뚜렷한 스트레스가, 다른 스트레스가 있나 보네요. 그죠? 네. 그의 핵심 문제, 이슈는 문제도 되고 핵심 어떤 이슈로 하면 돼요. Time pressure다. 시험 포인트네. 그죠? 네. 더 부자인 나라에서 갖고 있는 뚜렷한 스트레스는 time pressure, 시간의 압박이다. 그런 소리입니다. 자, 1999년도 연구 31개, of가 있네요. 그죠? 선생님 여기 띄어쓰기 못했습니다. 31개국에서의 1996년 연구는 거시기 머시기 저시기에서 아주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죠? 우리 전라도 만능 거시기 저시기 머시기 1초 만에 끝나잖아요. 이거 다 해석하고 있으면 바보입니다. 딱 봤을 때 다 대문자잖아요. 그죠? 해석할 필요 없어요. 거시기 머시기 저시기에서 연구는 발견할 때 이게 중요한 거죠. That 이하의 것을. 자, ER이네. 그죠? 더욱 부자고 더욱 산업화된 나라들은 가지고 있대요.
빠른 생활의 속도를. 그게 뭔 소리냐면, 자, 이것은 이 속도는 이끈대요. 더 높은 삶의 표준으로 이끈다는 거지. 생활의 어떤 높은 수준, 높은 표준으로 이어진다 그런 거죠. 자, 삶의 수준이 높다 그러면 잘 산다 그런 뜻이겠네요. 그죠? 근데 동시에 또 여기 아, 이런 건 짚어줘야 됩니다. 그죠? 요 앞에 게 주어고요. 이거는 이끌었다 삶의 높은 수준으로. 하지만 또 남겨놨대요. 주민들이 느끼게끔. 여기 시험 포인트 되게 중요해요. 남겨놓았다 느끼게끔 V1. 자, 나중에 나오는데 이게 V2예요. V2, ing2, 1, 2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는 동사 1, 동사 2고요. 자, 주민들이 느끼게끔 남겨놨대요. 주민들이 느끼게끔 남겨놨다. 뭐를? 끊임없는 촉박함을. 계속해서 촉박해. 부자인데 뭔가 쫓기고 늘 바빠. 자, 그리고 또 또한 뭘 남겨놨어요? 심장 질환이 걸리게끔 쉽게끔 남겨놨대요. 맨날 쫓기고 심장 질환이 있고 그럼 빨리 죽는다는 소리네요. 그죠? 어허이, 여기 아까 보시면 그죠? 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죠? 네, 여기 있네요. 그죠? 네. 잠깐만요. 네, 여기 가난한 나라들은 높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갖고 있다 그러는데 굉장히 더 부자가 됐는데 어디 갔어? 아, 여기 sorry. 더 굉장히 부자가 됐는데 예? 심장마비도 걸리고 촉박하대요. 사실 자, 빠른 페이스의 생산성은 여기도 선생님 엔터를 못했네요. 이렇게 준비했다는 표시가 나는 겁니다, 선생님. 굉장히 부를 만들어냈지만 그러나 이거는 또 자, lead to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ask to, allowed to, want to, expect to, persuade to. 목적어가 to부정사게끔 이끌었다. 사람들이 시간을 부족하게 느끼게끔 이끌어졌대요. 인도했대요. 예. 언제? 그들이 쉴 시간이 부족할 때 또는 그들 스스로를 좀 즐길 때. 자, 여기서도 항상 them, themselves 알아둬야 돼요. 여기서 themselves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예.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를 즐기고 relax할 시간이 부족할 때조차도 시간이 없다. 자, 돈을 많이 벌었는데 쓸 시간도 없고 또 돈 벌고 그러다가 심장마비로 죽은 거. 바보란 소리네요. 그죠? 적당히 벌고 여행도 가고 나누고 그런 삶이 필요하다 그 소리입니다. 자, 이번 과는 그죠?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다른 과랑 좀 틀려서. 자, 뭐냐면 시험 포인트는 뭐 정해져 있고요. 그죠? 네. Distinct, instinct 그리고 economy, economical, economics 정리한 거 요거 두 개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1번에서 만납시다.